6번 완성했죠. 6번 완성했으니까 이번에는 7번 레이아웃 한번 마지막 레이아웃인데요. 요거까지 한번 하고 마무리 짓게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6번 보면 여기까지 작업이 됐었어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이게 한 번 더 세분화 되어 있습니다. header 같은 것도 보면 이렇게 하나에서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두 개 나눠져 있죠. 그래서 header 같은 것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두 개로 구분이 되어 있고, 배너는 똑같이 되어 있고요. 컨텐츠 같은 것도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전체 영역이 이렇게 세 군데로 되어 있어요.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 두 개, 세 개 되어 있고, footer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여기 하나, 이렇게 하나 있고요. 여기서 여기 이렇게 두 개, 여기 두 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6번보다, 레이아웃 6번보다 한 번 더 세분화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거의 최종적인 레이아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컨텐츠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총 보시면 header에 두 개, 배너나 원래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는 3개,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쪽에다가 layout 7번 만들고요. layout 07번 만드시고 HTML까지 파일명을 써야겠죠. 여기다가 .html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느낌표 해주신 다음에 이쪽에다가 layout 07이라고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제일 큰 박스가 하나 있고 그 밑에 div 박스 곱하기 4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건데, 여기는 id가 wrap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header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배너, 그 다음에 여기는 컨텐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footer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구조죠. 여기 있는 구조는 6번, 5번하고 똑같죠. 똑같습니다. 계속 반복 연습하고 있는 거죠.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 연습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다가 wrap, 그 다음에 header, 그 다음에 배너, 그 다음에 컨텐츠, 그 다음에 footer, 이런 식으로 총 5개로 되어 있는 거고요. 얘네들은 전체 여기니까는 width 값을 다 100% 넣어줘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header 같은 경우는 height 값이 header 같은 경우는 140이 될 거고요. 배너는 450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는 950이 될 거고요. footer는 220, 이런 구조로 되어 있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백그라운드만 살짝 줄게요. 이거는 백그라운드 색깔을 가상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백그라운드 색만 살짝 한번 줘보죠. 네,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상태에서 실시간 미리 보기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네, 이렇게 나오겠죠? 여백을 좀 없애주겠습니다. 여백을 좀 없애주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전체 선택자를 이용해서요. 마진을 0, 패딩을 0 이렇게 줄게요. 그럼 여백 없어졌죠. 이게 이제 기본 구조죠. 요 상태에서 header는 여기에 전체 면적도 두 번 들어가요. 전체 여기 두 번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소스를 좀 깔끔하게 항상 주석 표시를 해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는 습관이 되게 중요합니다. 소스는 저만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게 되면 보는 사람도 기분 좋고 그 다음에 수정할 때도 보기가 좋기 때문에 효율성이 더 늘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깔끔하게 작업해 주시고, 얘네도 마찬가지예요. 얘네도 항상 주석 표시를 깔끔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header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배너, 컨텐츠 이렇게 얘네들도 주석 표시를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wrap도 넣어주시고, 끝나는 div랑 여기 맞춰주려고 작업해 주는 거고요. 항상 이렇게 정렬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indent, 여기 보시면 이게 indent거든요. 라인. 요거는 여기 보시게 되면 확장 기능에서 이거 설명 안 했나? 확장 기능에서 보시게 되면 <coughs> 확장 기능에 보시면 네, indent guide라고 되어 있죠. 요거 설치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여기 확장 기능 관리에 가서 설치되면 보시면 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 네, induct guide 돼 있죠? 요거 설치하시면 여기 뜹니다. 보기 뜨기 때문에 여기 뜨고 체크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4칸씩 가이드가 되어 있어서 보기 편하죠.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header한테는 id 해서 두 개로 나눠지는 거니까요. 여기는 header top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header navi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럼 여기도요, 요것도 전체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전체 레이아웃이라고 작업해 줄게요. 쟤는 쟤보다는 좀 아래에 있는 그 레이아웃이겠지만 얘도 전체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설정해 줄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복사해서 쓰는 습관 들이시면 좋겠죠? 얘도 width 값은 100%가 될 거고요. Width 값은 100% 될 거고 height 값은 70 정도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도 width 값은 100% 100% 돼줄 거고요. 얘도 height 값은 70. 백그라운드 색은 카피해 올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백그라운드 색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도 백그라운드 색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화면을 살짝 보시면 네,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가서 그 상태에서 이제 가운데 영역 만들어주겠죠. 이거 회색깔 가운데 영역. 그러면 이제 걔는 컨테이너라고 이름을 지정하면 되겠죠. 컨테이너라고 작업해줘서 이쪽에는 header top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컨테이너 들어가서 header top 넣어주시면 될 거고요. 여기는 header navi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컨테이너는 가운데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컨테이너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가운데 영역에서 컨테이너 이렇게 넣어주시면 width 값은 1100, width 값은 1100 정도 해주시면 될 거고요. 가운데 정렬해서 마진을 0 auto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거고요. Height 값은 상속받을게요. 우리 가상으로 확인해야 되니까 height 값은 이쪽에다가 상속을 받을 거예요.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색은 여기다가 RGBA 모드로 해서 0,0,0.3 정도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확인해 보시면 네, 가운데 영역이 들어갔죠. 가운데 영역. 나머지도 똑같습니다. 나머지도 별게 어려운 게 없어요. 나머지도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배너 부분도 여기는 뭐 굳이 따로 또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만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배너라고 작업해 주시면 될 거고요. 배너 색깔만 따로 이렇게 갖고 와서 얘는 전체 레이아웃 따로 없으니까 여기다가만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배너가 됐죠. 배너 색깔을 바꾸셔야 되는데 잘못 넣었네요. 그렇죠. 배너 색깔 여기다 놓고 얘는 필요가 없죠. 왜냐면 얘네들이 다 감싸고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배너까지 완성이 됐죠. 간단하죠? 그 상태에서 컨텐츠 부분도 여기 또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컨텐츠 부분도 여기도 id 컨텐츠 1이라고 작업해 줄 거고요. 여기서 컨트롤 D를 누르시면 이렇게 복사가 돼요. Emmet이 깔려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1번, 2번 넣어주기 전에 컨테이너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컨테이너 넣어주고 1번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여기는 2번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는 3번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도 똑같이 전체 레이아웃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width 값 100% 줘서 컨트롤 D 해주신 다음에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될 거고요. 얘는 컨텐츠 1은 height 값이 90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height 값이 480, 그 다음에 여기는 height 값이 380 정도 해주시면 될 겁니다. 백그라운드 색은요, 여기 제가 지금 미리 해놓은 곳에서 복사해 올게요. 이렇게 복사해서 쓰시면 되겠죠, 이런 거. 그래서 여기도 복사해서 쓰시고, 그래서 여기도 복사해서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컨텐츠 1, 2, 3 작업됐고 컨테이너 들어갔고요. 완성본 확인해 보시면 끝났죠. 컨텐츠 1, 2, 3 들어갔습니다. 너무 쉽죠. footer도 모든 사이트들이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레이아웃을 이해하고 있으면 모든 사이트 레이아웃 다 만들 수 있죠. 물론 모바일 반응이 또 틀려요. 틀리고요. 그 다음에 뭐 display flex 안 쓰냐고 질문하신 분 있는데 그거는 아직 2단계에서는 알고요. 물론 써서 display flex 써서 작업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익스플로러 7, 8, 9, 10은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웹표준 작업할 때는 아직 쓰진 않습니다. 뭐 시간이 흘러서 다 최신 브라우저만 쓰고 뭐 그런다고 하면 쓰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모바일 쪽에 가면 반응형 쪽 그때 레이아웃 작업할 때 그때 아마 수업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뭐 반응형 사이트 이런 거 강의해 주세요, 뭐 여러 가지가 질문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 지금 제일 기본 웹표준부터 하시면서요, 순차적으로요 제가 차곡차곡 다 올릴 거예요. 한 6개월 1년 정도 계획하고 있어서 포트폴리오 만들 때까지 필요한 부분들을 다 올릴 겁니다.
됐죠. 그렇게 작업해줘서 footer nav, 여기도 footer nav라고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요. 여기는 footer info라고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얘네들도 width 값은요 100%라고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height 값이 60 정도, 얘는 height 값이 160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 상태에서 백그라운드만 살짝 넣어주시면 백그라운드가 이렇게 살짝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끝났을 거예요. 끝났죠? 네, 이게 웰컴 디지털 뱅크 사이트의 기본 레이아웃입니다. 모든 사이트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좀만 더 정리해서 폰트 사이즈나 이런 것들 좀 정리하면 폰트 사이즈도 정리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폰트 사이즈 정리해 주시고, 제가 width 값은 기본 값이기 때문에 안 적어도 된다고 했죠. 그래서 얘네들은 안 적으셔도 적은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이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밑에도 마찬가지죠. 밑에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height 값이 밑에 있으면 위에 상위 박스도 height 값 안 적어도 됩니다. 안 적어도 되는데 height 값은 놔둘게요. 그래서 백그라운드는 아이고, 이거 배너는 놔둬야겠죠. 얘 놔두고 나머지는 가상으로 준 거니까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고요. 됐죠. 그 상태에서 확인해 보시면 글씨만 가운데 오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영역을 잡기 위해서 써주는 거지 실제로는 이렇게 쓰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line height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clears throat> 글씨까지 이제 깔끔하게 완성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넣어주고 오케이, 끝났습니다. 됐죠? 이런 레이아웃이에요. 이제 여기 안에 이렇게 다 완성하면 이 안에 또 레이아웃이 들어갑니다. 레이아웃이 들어가서 레이아웃 속에 레이아웃이 있는 구조가 홈페이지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레이아웃 7번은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항상 주소 표시 깔끔하게 해주시고 이름 같은 거 신경 써서 써주시면 되고요. 전체적인 틀 잡을 때는 아이디를 많이 쓰고요. 세부적으로 반복되는 부분은 클래스를 많이 씁니다. 이것도 이제 코딩 많이 하다 보면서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요. 됐죠? 이렇게 해주면 레이아웃 7번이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8번 강좌부터는 실제 사이트 이제 요게 이제 만들어질 거예요. 요거 만들 거예요. 요거 만들 건데 웹표준을 준수하면서 만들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때 다음 시간부터는 닷홈 홈페이지에서 여기 가시게 되면 여기다 직접 올려서 작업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뭐 로컬에서 작업할 수도 있지만 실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서버에 올려서 바로바로 저도 확인할 수 있고 여러분도 할 수 있고 누구나 다 같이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이쪽에 무료 호스팅 있죠. 요거 여기에서 호스팅 요거 하나 신청해 주신 다음에 마이닷홈에 가시면 이렇게 신청한 부분이 나오죠. 저도 이렇게 신청한 게 3개 있는데 3개까지 신청이 가능해요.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작업하려면 요거 닷홈 계정 여기에서 이거 하나 하나 만들어 오셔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날 그날 배웠던 것들을 여기에서 이런 주소 같은 거 있죠. 그 주소를 딱 이렇게 복사해서 여러분들이 뭐 이제 <clears throat> 모르는 거나 정말 해도 똑같이 따라해도 안 된다, 이런 것들은 여기 질문하기 있죠. 여기에다가 글을 써서 여기다가 어떤 부분이 안 되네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바로바로 제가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시면 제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질문하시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네, 그거는 제가 시간이 되면 바로바로 알려드릴 거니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세요. 그죠? 그래서 다음 시간까지 닷홈 꼭 요 계정 하나 만들어 오시면 되고요. 블라켓에다 서버 연동해서 작업을 할 겁니다. 네, 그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레이아웃은 이제 끝났고 실제적으로 본격적으로 사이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